우선 저희가 활동이 끝났잖아요, 여러분. 네. 우리가 활동 끝나고 첫 팬싸인가요? 그쵸? 빨리 대답 좀 해봐요. 네. <laughs> 저희가 활동 끝나고 첫 팬싸인데 이렇게 활동 끝나고도 저희 버니분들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저희가 팬싸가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남은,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 남은 팬싸 기간 동안 남은 팬싸 횟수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우리 버니들을 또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또 올 거죠? 네! 당연하지! 당연하죠. 아무튼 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제 봄이에요, 여러분. 네. <laughs> 이제 꽃샘추위도 끝난다고 하니까는, 아유, 그래도 끝나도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몸 건강 조심하세요. 안녕, 사랑해요.
여러분, 요즘 뉴스 기사 보니까 이번 주에는 일교차가 되게 심하더라고요. <laughs> 못할 수도 있지, 늘어가는 거예요. 심하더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심하대요, 여러분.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또 점심에는 따뜻하니까 아침 저녁으로 패딩 입고 다니시고요. 아침하고 저녁 추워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활동이 끝나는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은 저에게 정말 뜻깊은 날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우와, 저희 또 활동이 끝나고 나서 첫 팬싸인데 팬분들이 계속 팬싸 안 하냐고 물어보셨잖아요. 근데 저희가 조금 먼저 알긴 했지만 말을 하고 싶지만 또 깜짝 놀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비밀로 하고 있었어요. 근데 처음엔 저희도 진짜 몰랐어요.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내일도 하는데 또 볼 수 있으면 봤으면 좋겠고, 아니면은 그래도 아쉽지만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그리고 제가 오늘 하품을 좀 많이 했는데 절대 <laughs> 졸려서가 아니라 산소가 좀 부족해가지고
대박! 프로 정신. 산소 같은 지야.
산소가 부족해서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저희 활동 끝나고 처음으로 하는 팬사인회인데 오늘 의상 마음에 들어요? 네! 그죠? 저희가 이거 팬분들께서도 되게 좋아하셔서 제가 스타일리스트님께 꼭 오늘은 이거를 입고 싶다고 강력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 모르겠어요.
소은 언니가 되게 좋아해요.
싫다고요? 싫어요? 좋아요! 그쵸? 야! <laughs> 네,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활동 끝나도 팬사인회 계속했으면 좋겠어요. 꾸준히. 그럼 자주 봐요. 자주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나 근데 나 진짜 첫 번째 순서, 두 번째 순서 할 때는 할 말을 다 생각해놓거든요. 근데 세 번째, 네 번째 까먹어요. 어떡하지? <laughs> 오늘 누가 저를 제일 부었다고 누가 그러셨다는데 오늘 부어서 죄송하고요. <laughs> 그리고 이따 저희 여기서 행사하는 거 보러 오시는 분도 있고 안 보러 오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따 보는 분들은 이따 뵈고 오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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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고 대전까지 와주시고 안 그래도 또 대전에 사시는 분들 너무너무 환영하고요. 처음 오신 분들, 원래 계신 분들도 너무너무 환영하고 너무 사랑하고 너무 버디 최고고 너무 버디 좋습니다. <laughs> 안녕.
은하가 순수해요? 네, 안녕하세요. 유주예요. 네, 오늘도 이렇게 어여쁜 우리 버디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진짜 시간 알아서 활동 끝났는데도 이렇게 저희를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원 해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드려요. 그리고 내일 저는 마지막 방송을 하고요. <laughs> 네, 이렇게 두 활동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우리 버디들이 응원해주시고 또 노래도 너무 사랑해주셔가지고 전혀 힘들지 않고 전혀 하나도 안 피곤하게 활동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마침 노래가 끝났어요.
퇴장할 때 신비가 총 쏘면 달려나가요.
<laughs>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아, 싫어. 매우. 신비가 탕탕탕 쏘면
김소정 이쁘다.
고마워요. <laughs> 네, 그럼 저희 다음 행사에서 또 봐요. 알았죠? 또 봐요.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다들 고마워요. 잠 못 잔 분들은 좀 주무시고 다친 분들은 얼른 나와서 와야 돼요. 그 순수한 은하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완전 완전 잘했네.
순수한 은하.
순수한 저렇게 반짝반짝 빛나네.
그냥 준수한 은하라고 하죠.
안녕.
그만 좀 놀아. 신비야, 그만 좀 놀아.
신비야 가지마.
조심히 들어가.